네, 오늘은 자전거도 탈 겸, 어, 날씨가 쌀쌀해서 잘 안 나갔는데요. 오늘은 이제 그 안양까지 중고거래를 하기 위해서 라이딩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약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왕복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 되겠죠. 그 올 때는 제가 중간에 조금 점프는 했는데요. 그래도 한 구십 킬로미터, 팔, 팔, 구십 킬로미터 정도는 탄 것 같아요. 어, 지금 여기 영상은 일산입니다. 일산이고, 일산은 그래도 이게 도시가 그 계획도시라 그런지 몰라도, 어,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좀 최근에는 이게 대 설치를 해놔 가지고요. 좀 달리기는 좀 되-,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노면이 조금 이제 잘 관리가 안 돼 가지고 조금 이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전거 달리기에는 꽤 좋습니다. 좋아 가지고 이게 거리가 얼마큼 되냐면, 어, 킨텍스서부터 해가지고 백석까지, 그러니까 일산 신도시 끝에서 끝까지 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가고, 그리고 난 다음엔, 어, 끝나고 나면은 이 도로 말고 다른 도로도 있는데 저는 조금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이제 약간 차도를 좀 이용을 해가지고 갔는데요. 어, 이제 바로 요 좀만 더 가면은 한강 자전거 도로까지 약 한 금방 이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가는 동안에 조금 이제 뭐 차랑 좀 달리기는 하는데 위험하지 않게 그렇게 달리고 달렸, 달려봤는데요. 오랜만에 자전거를 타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상쾌하고 좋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중고거래를 하기 위해서 그래도 뭐 사야 되니까 그 사는, 사고 싶은 마음에 또 이제 안양까지 가는 거라서 또 약간의 좀 반신반, 어, 운동도 되고, 아, 내가 물건을 사는 게 있으니까 그걸 또 보러 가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열심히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. 어, 상쾌하고 되게 좋더라고요. 꼭 이 운동이라는 게 그 뭐라 그럴까, 사람들하고 같이 타기도 하지만 이렇게 중고거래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 영상 만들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왼쪽을 이제 다 커브를 돌면은 이제 바로 이제 한강에 들어가는 입구가 이제 거의 다 나옵니다. 네. 자, 여기는 이제 토끼굴인데요. 이제 자유로 밑에를 이제 통과하는 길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서 이제 한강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달립니다. 쌀쌀해서 그런지 몰라도, 어, 요즘에는 그 자전거 인기가 좀 늘긴 했는데, 어, 오늘은 좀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. 이 오랜만에 타니까는, 아, 다시 또 이 엔진이 초기화가 된다는 그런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한, 그 한강 북단에서 남단으로 해가지고 여의도를 지나 가지고 이제 안양 쪽으로 지나가는, 예, 여기까지 이제 왔는데요. 그래서 조금 더 쭉 가다 보면 양평 쪽 방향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안양이 이제 나옵니다. 제가 한 시간 정도 달리니까 서서히 어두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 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라이트도 이제 켜는데요. 네, 어두어둑해집니다. 그래도 일, 한강 길이 잘 돼 있어서 어, 안양 쪽인데도 쭉 이게 타기가 어, 코스 잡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뭐야, 웬만한 지역은 자전거 도로가 다 되어 있는 지역이 많기 때문에 사실 뭐 이렇게 가는 것도 어, 운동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그 어느덧 달리다 보니까 또 이제 깜깜해지기도 하고, 예, 이제 안양 이제 다 도착했습니다. 다 도착해가지고 만나기로 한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약간 복잡한 도로 같은 경우는 지피에스보다 핸드폰 내비를 쓰는 게 어, 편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뭐 운동할 때는 뭐 굳이 뭐 잘 안 쓰지만 그래도 어 이제 장소에 만나 가지고, 예, 지금 거래 지금 일단 제품 확인하고 잘 되는지 안 되는지, 예, 날씨가 추워 가지고요. 안쪽에는 바람막이 하고 또 바람막이를 한 서너 개를 한 것 같아요. 그러고 난 다음에 거래가 이제 어느 정도 제품이 된 다음에 송금하고, 어, 이제 저분은 이제 가시고 파신 분은 저는 다시 이제 일산으로 복귀하면서 오늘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 자전거 타는 것도 이렇게 이제 중고거래 할 때 하는 것도 야, 운동도 되고 좋구나라는 것도 많이 경험하게 됐어요. 그래서 아, 이제 가끔 뭐 일부러 차를 갖고 갈 수도 있고 전철 타고 갈 수도 있는데, 자, 이렇게 자전거 타니까는 운동 겸 뭐 거래도 되고 중고거래도 하고 뭐 겸사겸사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안전한 라이딩 하세요. 화이팅입니다.